입니다. 빌립보서 1장 3절부터 11절까지. 빌립보서 1장 3절부터 11절까지. 교독합니다. 제가 3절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머리를 위하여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어떻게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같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하나님 이 한 주간 동행하심으로 잘 되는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1967년 3월 2일 날, 12월 3일 날 인류 최초로 심장 이식 수술이 시행됐습니다. 이 남아공의 수도인 케이프타운 병원에서 했는데 성공했어요. 그런데 5시간 만에 수술이 끝났는데 심장이 안 튀는 거야, 이거. 그래가지고 여러분 텔레비전에 보면 이게 전기 충격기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저희 아버님도 심장 그 박동기 바꾸면서 그래가지고 두 번씩이나 돌아가셔가지고 이걸로 살렸는데, 근데 이제 그걸로 해서 살렸어요. 그래가지고 드디어 12일 만에 퇴원해가지고 활보하다가 6일 후에 거부 반응으로 죽었습니다. 죽은 거죠. 지금은 이제 심장 이식 수술하면 살 확률이 거의 뭐 85% 정도. 그러니까 10명 중에서 10명 수술하면 8명, 9명 정도는 산다고 그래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사는데, 이제 그 당시는 그게 아니었죠. 그런데 희한한 사실은 내가 심장 수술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심장 죽은 사람이 이제 그 뇌사상태 있거나 뭐 이래가지고 심장을 이식해 줬잖아요. 그 사람 심장 받은 사람이 그 사람의 성격, 취미생활 이런 걸 다 가지고 온다는 거예요. 그냥 다 가져오는 거예요. 그걸. 그러니까 어떤 사업가가 아리조나 피닉스의 빌 홀이라고 하는 사람이 심장 이식을 했는데 이 사람은 사업가예요.
그런데 갑자기 스포츠가 너무 좋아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철인 3종도 하고 막 여러 가지 대회 나가지고 상도 많이 탔어요. 그리고 재즈 음악을 너무 좋아하는 거야. 자기는 음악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래가지고 도대체 나한테 심장을 이식해준 그 누구의 심장이었냐 이게. 그리고 조사를 했더니 헐리우드의 스턴트맨 심장이었어요, 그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운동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지 이게. 응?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또 재즈 음악을 너무 좋아했던 사람인 거예요. 재즈 가수인 샤데이의 열광적인 팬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대로 옮겨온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크게 아멘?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누구 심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로만. <laughs> 말로만. 아, 네, 제가 깜빡 잊어버렸는데 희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요 뒤에 4단지가 이제 4단지에서 교회 들어오려면 이렇게 뺑 돌아와야 되잖아요. 이 뒤에를 전부 다 공원으로 만드는 걸로. 그거는 이제 누구 때문에 그렇게 된 건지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쪽 주변 사람들이 다 수혜를 입는 거지. 전부 여기 공원으로 만들어집니다. 그거를 이끌어낸, 그래서 경기도 예산을 타낸 사람이 요 앞에 앉아 있습니다. 잊어버렸다, 어디까지 앉지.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했으니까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뛰는 맥박은 결국 예수님의 맥박이고, 바울이 가지고 있는 심장은 예수님의 심장이 팔짝팔짝 뛰는 거고, 이제 그런 삶을 살아온 것이 바로 이 바울이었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라고 하는 말은 최고의 사랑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최고의 사랑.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사랑, 아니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최고의 사랑으로 빌립보 교회 당신들을 내가 정말 사랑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우리가 이제 예수님 민망히 여기셨다, 이제 그런 거잖아요. 무리들을 보시고 민망히 여기셨다. 그거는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그가 지금 감사와 기쁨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3절 봐요. 3절 같이 읽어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 여기 내가 감사한다, 1인칭 단수 현재 능동태를 쓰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현재형으로 쓴 이유가 뭐겠어요? 내가 빌립보 교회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지. 너무너무 은혜가 넘친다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들을 바라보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제 휴가를 가거나 해외 나가거나 무슨 일이 있어서 교회를 비우면 생각이 나는 거죠, 늘. 교회 장로님들, 우리 교구장, 순장들, 우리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찬양대도 마찬가지고 차량 운전으로, 주차로, 새가족팀으로, 안내로, 뭐 이름도 빛도 없이 화장실 청소하고 애쓰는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데, 근데 제가 이 카톡 이런 건 잘 못해. 아니, 할 줄 아는데, 그러니까 그걸 일일이 보내지는 못한다 이 말이죠. 그러나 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고, 그래서 제가 늘 교단도 마찬가지고 어디 나가면 우리가 살아온 게 하나님의 은혜고 교회 은혜 아니냐, 교회 은혜. 응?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빌립보 교회는 뭐 이단이 발생했다든지 이상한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교회를 혼란시켰다든지 이런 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정말 감사한 일이잖아요. 저희도 그런 사람은 별로 없었는데 신천지 한번 손 들어보세요. 신천지 없어요? 아니, 저희 교회 사이즈 되면 몇 가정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심을 해야 돼. 항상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신천지, 얼굴 한번 쳐다볼래요? 내 옆에 있는 신천지인지 아닌지. 응? 이 사람들은 요새 굉장히 뻔뻔합니다. 신천지 띠두르고 전도하고요. 굉장히 뻔뻔해졌어요, 이젠. 응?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조심을. 응? 근데 빌립보 교회가 그런 건 없었어요. 물론 그렇다고 교회가 완벽한 건 아니었어요. 이제 뒤에 뭐 3장 4장 쭉 가면 유부국수 아줌마하고 순두부 아줌마하고 싸우잖아요, 또. 그러니까 그 교회 가장 핵심적인 여성들이 싸운다고. 그런 문제도 있었지만, 그러나 바울은 지금 뭐 생각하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당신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려면 좋은 점을 자꾸 떠올려야 되는 거예요. 좋은 점을. 그렇잖아요. 자꾸 불평이, 안 좋은 점을 떠올리면 감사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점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 아내의 좋은 점, 내 남편의 좋은 점, 자식들의 좋은 점, 그런 걸 생각하는 거지 늘. 그렇잖아요. 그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응? 감사는 받은 은혜를 표현하는 게 감사잖아요. 그리고 감사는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잊지 않으려는 모든 사람은 다 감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은혜가 넘치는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감사가 전혀 없는 사람은 그 사람은 신앙이 별로 안 좋은 사람이지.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뭐 이러한 저런 감사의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만, 1930년대 미국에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대공황이 온 거잖아요. 전부 세계가.
당시 법률가 출신이자 무정부주의자였던 클래런스 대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름만 대로지 삶은 소로야. 그러니까 이제 늘 정부 비판하고 또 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어디 계시냐 뭐 이러고, 그러니까 경제공황이 딱 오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엉망으로 경제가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없습니다. 막 이러고 막 자기 세상 만났다고 떠들고 강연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한 번은 이제 흑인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갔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막 이러면서 우리는 꿈도 잊어버렸고 다 잊어버렸습니다. 돈도 잊어버렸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노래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뒤에 앉아있던 할머니가, 박사님, 나는 노래 부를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다 잃어버렸는데 예수님이 그래도 우리 함께 계시잖아요. 그래서 나는 노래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도 노래할 수 있어요. 나도 노래할 수 있어요. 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무정부주의자 이 대로가 아주 거기서 완전히, 야, 도대체 어? 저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는 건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4절 봐요. 같이 읽어요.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 여기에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가 빌립보에서 9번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서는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이다? 기쁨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이다. 그렇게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주제가 기쁨이에요. 그런데 첫날부터 이제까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이후에 그들은 바울이 천막을 기으면서 선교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바울을 돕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있을 때도 빌립보 교회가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서 바울을 섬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러니까 처음 예수 믿을 때부터, 당신들이 처음 예수 믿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고 지금까지 한 그 모든 그것 때문에 내가 감사하고 기뻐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교훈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전도자를 위해서 음으로 양으로 도와줘야 된다고 하는 것과 뿐만이 아니라 교제의 궁극적인 목적은 복음 전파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교훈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어떻든 우리의 삶 속에 정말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산다고 한다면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고린도전서 16장 10절에 보시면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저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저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니라. 히브리 13장 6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그랬습니다. 자, 지금 자기 몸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러나 두려움이 없는 담대한 마음, 기쁜 마음, 그것으로 충만한 것은 그리스도의 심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지금 현실과 상관없이 나는 기쁨이 충만하고 당신들을 생각해도 나는 기쁨이 충만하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궁극적으로 감사하고 기뻐한 것은 빌립보 교인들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죠. 일을 시작하게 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이 일만 맡겨내시고 끝나시는 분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그 일을 이루시도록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확신한다. 그러니까 성도의 견인이죠. 그러니까 선한 일을 시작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끝까지 이루게 하시는 분. 여기 확신하노라라고 하는 말은 확신케 하다, 설득하다라고 그런 뜻인데, 복음 전파를 시작하게 하신 그분이 반드시 끝까지 이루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누가 막겠어요? 그거를 막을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바라노라, 우리는 기대하노라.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라고요? 나는 확신하노라. 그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게 하셨고 마치게 하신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히 일은 끝까지 이루어진다. 그렇게 지금 믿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예수쟁이라면 두려움이나 뭐 이런 것 없이 담대하게 섬기면서 살아야 되는 건데, 제임스 패트릭 키진이라고 하는 분이 마음의 추위라고 하는 그런 시를 쓰셨어요. 이런 거예요. 여섯 사람이 춥고 어두운 곳에 갇혀서 모닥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니까 모닥불이 점점 꺼져가는 거죠. 그런데 이들 6명에게는 아주 두꺼운 불쏘시개로 쓸 수 있는 그런 지팡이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사람이 여잔데, 아니 남자놈들이 지팡이 내놔야지 왜 내가 내놔? 그러고 안 내놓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람은 예수쟁이에요. 그런데 아니 뭐 예수쟁이가 헌신해야 된다는 거 알지만 여기 교회도 아니잖아? 그리고 안 내놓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은 아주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저기 부자도 있는데 저 사람 옷 입은 거 보니까 되게 부자인 것 같은데 부자도 있는데 왜 가난한 내가 내놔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부자도 있었어요. 그 부자는요, 아니 지금 돈 때문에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위기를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 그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흑인이 또 있었는데 이 흑인은 아니 우리 흑인들이 얼마나 지금까지 개무시하고 살았는데, 아니 이게 다 백인인데 이것들이 죽어야 마땅한 거 아니야? 난 절대 나무 못 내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지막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 다른 사람 다 안 내놨는데 내가 왜 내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점점 점점 모닥불은 꺼졌고 6명이 다 얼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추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죽었다? 마음의 추위 때문에 죽었다 하는 거죠. 희생할 줄 모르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희생 안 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가족 가운데 누구 한 사람만 정말 진실로 희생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민족도 마찬가지잖아요. 정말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데 그런 사람이 별로 안 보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참 안타까워. 여러분, 심장의 크기는 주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덮을 만큼의 크기였던 것처럼 우리가 째째하게 하지 말고 좀 크게 꿈을 가지고 멋지게 사랑하고 품고 이제 그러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바로 자발적인 마음으로 교인들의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 봐요. 9절. 9절 같이 읽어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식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해라고 한다면 총명은 사랑을 행하는 데 필요한 통찰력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대발이 아빠는 대발이 아빠식으로 사랑을 해. 그러니까 가족들이 그걸 사랑으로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accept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사랑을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일방적으로 그건 사랑이 아닌 거지. 자기 만족이지. 조나단 에드워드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사랑이 불길이라면 지식과 총명은 그 속에 던져지는 장작과 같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사랑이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희생하고 섬기려고 한다면 지혜와 총명이 성령과 더불어 역사하셔야 그것이 가능한 일이지 그냥 가능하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 어떻게 기도합니까? 10절 봐요.
같이 읽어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이 진실하다라고 하는 말은 원래 이게 순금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판단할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햇빛에 받쳐봐도 이건 투명하다, 깨끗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러분, 진실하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존심을 세우니까 자꾸 거짓을 범하는 거예요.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면 살수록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판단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순수함과 진실함을 지켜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11절 같이 읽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그러니까 바울의 기도 제목이 의의 열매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의의 열매가 가득 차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실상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본래 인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해 주셔서 의로운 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실질상 죄인이지만 법적으로는 의인이 된 거예요. 그냥 그걸 우리가 칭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내가 의인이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에 근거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조지 뮬러가 원래 비행소년이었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변화되어서 고아의 아버지 기도의 사람이 되었는데, 그의 삶은 온통 기도로, 그래서 자기는 기도 응답받은 게 5만 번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노트에다가 한쪽 면에는 하나님 앞에 뭘 달라고 기도했는지 그 기도 제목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쪽에는 기도 응답된 날짜를 쓰는 거예요. 그게 5만 번이 넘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죠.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관해서 그는 이렇게 충고를 했습니다. 기도를 시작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바른 기도를 했다고 또는 얼마 동안 기도했다고 해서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내와 믿음의 자세로 응답받을 때까지 계속 기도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 종종 실패하는 이유는 응답받을 때까지 계속 기도하지 않고 중도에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는 기도는 생명줄이다 이렇게 여겼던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제자교회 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우리 교구장들, 또 선교회장님들, 전도특공대, 또 운전으로, 주차 안내로, 중보기도팀으로, 뭐 찬양대로, 찬양팀으로, 또 이름도 빛도 없이 화장실 청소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저렇게 봉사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너무 감사하죠. 교회 청소를 우리가 다 하는 거잖아요. 교회 청소를 우리가 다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이즈 정도 되면 청소를 외부 업체에다 맡겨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다 하는 거잖아요, 지금. 너무 감사하죠. 이름도 빛도 없이 봉사해 주신 가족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헌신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저도 오늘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처럼 여러분을 향한 기도의 단계로 나아갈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우리의 사랑이 더 풍성해지도록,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게 살아가도록, 예수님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서 열매 맺는 의로운 삶이 되도록 더 노력하고 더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헌신과 충성을 아끼지 않은 제자교회 가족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밝아오는 2025년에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그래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풍요로울 뿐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찬양 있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직분받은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은혜 아래 연말을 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보내시기를 바라고, 새로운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